Gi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Git에 관해 공부하기 좋은 가장 좋은 기본서는 git 에스씨엠이라는 이 사이트입니다. 한국어로 잘 번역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전체를 한번 쭉 살펴보면 좋을 텐데요. 일단 우리는 여기서 가장 기초적인 것들만 익혀서 실제 프로젝트 작업하는 데 도움되는 내용만 뽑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Git이 가장 어, 해줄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버전 관리와 그리고 협업을 도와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. 버전 관리라 하면 여러분들이 소스 코드를 수정하던 그 전체 상태를 스냅샷으로 떠두게 되고요. 그게 이제 commit이라는 활동으로 진행이 됩니다. Commit을 남겨두면 언제든 과거로, 과거의 상태로 돌릴 수도 있고, 그리고 각각의 commit들을 다른 사람들과 합쳐가지고 협업을 할 수 있도록 됩니다. 그래서 일단 먼저 Git의 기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세 가지 상태에 대해서 딱 익혀 두셔야 되는데요. 일단 여러분들의 작업 공간이 working directory, directory입니다. 여기서 마음껏 수정을 하시고 이제 Git이라는 거에 최종 관리되는 그 형태를 띠게 됩니다. 그 사이에 staging이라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. 그래서 이제 수정한 것들을 무대 위에 올려두고 그 무대 위에 올라온 것 중에 특정 부분을 commit하게 되면 완전 history로 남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언제든지 이 git 디렉토리 속에 숨어있는 그런 모든 history들을 활용해서 working directory가 과거로 바로 순간이동할 수도 있고요. 뭐 그런 식으로 과정이 진행됩니다. 이거 사실 그 직접 해보면서 어떻게 어, 어떤 원리로 동작하는지 익혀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가장 먼저 그 씨나인에서 비어있는 디렉토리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Git이라고 public 그리고 custom으로 만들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오셨으면 지금 readme라는 파일 하나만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workspace라는 곳에 ls 명령어를 치면 readme라는 내용만 있습니다. 일단 씨나인에서 만들어준 기본 내용은 다 지워주시고요. 여기에 hello world라는 첫 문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장을 해주시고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이 readme 엠디라는 파일이 있는 이 디렉토리, 지금 git이라는 디렉토리인데요. 이 속에 있는 파일들을 전부 git으로 관리해 주겠다. 그 git repository를 init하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Git init 이거 한 번만 해주시면 이제부터 git repository로 관리한다라는 게 되고 .git이라는 점이 앞에 붙으면 숨김 디렉토리입니다. 이게 보이고요. ls 하면 지금 readme밖에 안 보이지만 ls al 명령어로 숨겨진 디렉토리까지 다 볼 수 있습니다. 점 씨나인은 씨나인에서 관리하는 디렉토리고요. .git은 이제 git history를 전부 저장할 수 있는 그 디렉토리입니다. 이렇게 됐으면 git status라는 명령어로 살펴보겠습니다. Git과 관련된 모든 상태를 살펴볼 수 있고 지금 untracked file이라고 떴습니다. readme 엠디라는 파일이 git으로 버전 관리가 지금 되고 있지 않다라는 의미고요. 여기서 git add readme 점 엠디라는 명령어로 git add read git add 대문자 readme 점 엠디라는 명령어로 추가를 해줍니다. 그리고 다시 git status를 해보시면 이제 commit 되기 위해 어떤 변화가 잡혔다, new file이라는 상태가 띄고 있죠. 이게 지금 staging 상태가 된 겁니다. 그래서 이걸 git history 점 git 폴더에 완전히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git commit이라는 명령어를 써줍니다. 또 하이픈 m 해서 지금 작업이 어떤 내용이다라고 간단히 메시지를 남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create read me 했다라고, 이건 그냥 간단한 메모일 뿐입니다. 지금 commit한 이 상태가 어떤 작업을 했다라는 그런 메모를 남기는 거고요. 저장을 해주시면 이제 처음으로 commit을 남기게 된 겁니다. Git log라는 명령어로 첫 남긴 commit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는 이미 이 이름과 이메일 주소를 세팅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마 처음에 commit을 남기게 되면 뭔가 세팅을 하라고 뜰 겁니다. 그때 git config global username을 이름 적고 그 다음에 git config global user email 네, 이렇게 저장하고 세팅하시면 앞으로 그 warning 메시지가 안 뜰 겁니다. 네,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파일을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Git이라는 내용을 추가하고 저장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working directory의 내용이 바뀐 상태고요. Git으로 status를 확인해 보면 이제 readme라는 게 수정되었다라고 띄워주고 있습니다. 아직 staging 된 상태는 아니고 그냥 단순히 수정되었다고만 뜨고 있고요. 이걸 git add 다시 readme 탭 해주시면 자동 완성됩니다. 이렇게 해서 staging 해주시면 되는데 가끔 보통 파일들 뭐 컨트롤러도 수정하고 view도 수정하고 그렇게 되겠죠. 그러면 한 번에 다 하고 싶으시면 점이라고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모든 이런 빨간 메시지로 뜨는 애들이 staging이 됩니다. Status를 확인해 보면 readme가 수정되었다 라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혹시 staging 한 걸 취소하고 싶으면 git reset 하이픈 두 개와 hard라는 명령어를 주면 됩니다. 그러면 수정했던 것조차 다 날아가고요. 여기 다시 git이라 쓰고 저장한 다음에 git status를 하게 되면 수정되었다가 다시 뜨죠. 여기에 git diff라는 명령어도 살펴보겠습니다. 그러면 방금 수정한 내용이 뭔지 화살표로 내려보시면 hello world와 git이 추가됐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지금 hello world 있던 걸 지우고 이걸 추가했다라고 뜨고 있습니다. 다시 status 확인해 보시고 git add 점 해서 추가를 해주겠습니다. 그러면 modified 됐다고 staging이 된 상태입니다. 이걸 commit -m, 이렇게 staging 된, 되지 않은 상태로 commit을 하게 되면 그 commit이 안 되는 겁니다. staging 안 되는 애들은 그 다음 commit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. 여기에 readme update라고 commit 메시지를 남기겠습니다. 그 다음에 git log를 하게 되면 화살표로 왔다 갔다 눌러보시면 readme update, commit이 처음에 만들기, 그 다음에 업데이트한 내용 이렇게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Q로 눌러서 나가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소스 코드 수정할 때마다 commit commit 최대한 잘게 잘게 쪼개서 남겨놓으시면 나중에 실수를 하시더라도 과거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걸 이제 팀과 협업하는 방법을 알아봐야 될 텐데요. 이렇게 하기 위해선 서버가 하나 필요합니다. GitHub이라는 서비스도 있고 Bitbucket이라는 서비스도 있는데 GitHub에서 private repository는 돈을 내야 되기 때문에 물론 뭐 이벤트로 해서 공짜로 몇 개를 받을 수도 있긴 한데 Bitbucket은 다섯 명까지는 private도 무제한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Bitbucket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Bitbucket에 접속하셔서 전부 회원가입을 해주시고요. 회원가입하고 나면 이런 대시보드에 들어올 수 있을 텐데 repositories에 create repository를 눌러서 새로운 repository를 생성해 주겠습니다. 자기의 계정을 선택하고 repository를 이름을 입력하고요. 그 다음에 private repository라고 체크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repository 타입은 git으로 하겠습니다. create repository 해주시면 몇 가지 안내가 나옵니다. Command line에서 나는 이미 존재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올릴 거고요. 이쪽에 어떻게 Bitbucket을 올리는지 나와 있습니다. 보시면 어 먼저 프로젝트 디렉토리에 들어가고 git remote add origin 이걸 복사해서 붙여 넣어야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필요한 게 주소가 지금 저는 에스에스에이치라는 걸 사용하도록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. 이제 여러분은 아마 그걸 세팅하기 전까지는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작동을 할 겁니다.
그 옵션이 네, 아무튼 열어보셔서 이걸 일단 복사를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여기에 그대로 붙여넣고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. 저는 몇 가지 세팅을 바꿔볼 건데요. 이제 여러분과 똑같은 상태를 맞추기 위해 세팅을 바꾸겠습니다. 제 주소는 git 골뱅이 bitbucket 점 org 하고 이런 식으로 나올 텐데 여러분은 아마 에이치티티피에스로 되어 있을 겁니다. 그리고 bitbucket 점 org 슬래시 id 그리고 슬래시 repository 이름 점 git 이렇게 나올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요구하는 repository 등록하는 건 됐고요. origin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Bitbucket에 있는 이 git repository가 등록이 된 거고 git push u origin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 와서 제가 입력하는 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. git push u origin master. Master라는 branch를 origin이라는 것은 지금 Bitbucket이고요. 거기 올리겠다는 뜻입니다. 엔터를 치게 되면 비밀번호를 묻습니다. 여기에 계정 정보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. 어, 지금 비밀번호 틀렸다는 건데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쭉 업로드하는 과정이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remote에 master라는 branch가 하나 생기면서 잘 올라갔다 뜨고요. 이 사이트 들어가서 새로 고침 해보시면 우리가 만들었던 그 README 내용이 보입니다. 그리고 왼쪽에 소스를 클릭하시면 readme 점 엠디 파일이 올라와 있고 클릭하면 작성했던 내용이 올라옵니다. 그럼 다시 돌아와서 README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B U C 스펠링이 뭐였죠? Bitbucket. 네, 이렇게 저장하고 다시 git status를 해보시면 지금 README가 수정됐다라고 뜨고요. git diff 해보시면 수정된 내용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여기에 git add 점 해주시면 staging이 되고 git commit 하이픈 m에 hello bitbucket 쓰고 다시 status를 해보시면 뭐 딱히 없다라고 변경된 사항은 없다고 뜨지만 git push 명령어를 해서 이 local commit을 origin master Bitbucket으로 올려라, 한 commit을 올릴 게 있다라고 뜨고 있습니다. Git push 해주시면 서버에 그 이제 다시 업데이트되는 과정이 진행이 됩니다. 사이클도 입력하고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부터 commit을 여러 번 하고 뭐 퇴근하기 전에 push를 한 번씩 해주시거나 아니면 팀원들과 공유를 해야 될 때 push를 해주시면 됩니다. Push는 가끔 해주시면 됩니다. Bitbucket에 set 이걸 수정하시면 Hello Bitbucket으로 업데이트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여기까지가 내가 한 작업을 버전 관리하고 또 작업했던 내용을 Bitbucket에 올려서 팀원들과 공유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둔 겁니다. 그 다음은 이제 다른 팀원이 이걸 Bitbucket에 올라온 걸 가져와서 그 다음 편집하고 다시 올리고, 그러면서 양쪽에서 작업하다 보면 서로 코드 충돌도 생길 텐데요. 그런 걸 수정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